안녕하세요, 잭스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좀 멀리 tote하고 보리집 사러 갑니다. 근데 오늘 보리집하고 tote를 제가 좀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미국에서 변두리에서 살 때 꼭 필요한 것이 또 tote하고 보리집입니다. tote가 뭐냐면요, 지금 아마 여기에 오른쪽 상단에 사진이 나갈 텐데요. 정사각형, 아니 직사각형, 하여튼 사각형, 정육면체로 생긴 그런 플라스틱 통입니다. 그냥 일반 플라스틱 통은 아니고 굉장히 튼튼하고 햇빛이라든지 날씨라든지 뭐 이런데 아주 잘 견딜 수 있는 그런 tote입니다. 바깥에 놔둬도 제가 알기로는 거의 10년간은 아무 문제 없는 그런 통이거든요. 여기에 주로 이제 뭐 주스라든지 뭐 세제라든지 기타 뭐 액체가 될 만한 모든 것들은 여기에 담아서 유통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가져와 가지고 이제 작은 통에 소분해서 팔죠. 그럴 때 필요한 그 통인데, 이거를 왜 그 시골에서 많이 쓰냐면요, 그 정도 양의, 그러니까 275갤런이면은 한국으로 따지면 거의 한 1000리터예요. 약 1톤 정도 되는 큰 통이거든요. 왜 이걸 쓰냐면은 이제 여기에 그 영양제를 타서 밭에 주기도 하고, 또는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조그맣게 아쿠아파닉이라고 밑에 물고기 키우고 위에 채소를 키우는 사람들도 있고, 또 여기에다가 나무를 장작을 모아서 이렇게 보관하는 사람도 있고, 또 여기를 개조해 가지고 개집이라든지 뭐 조그맣게 가축 집을 만드는 사람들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너무 다양하게 쓰거든요. 또 한편으로는 그거를 개조해 가지고 야외 그 목욕탕 있잖아요. 야외 그 사우나 시스템 같은 그런 거를 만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그게 필요하고, 근데 여기 사실 비싸요. 새 거는 그 정도 양이 들어간 통은 뭐 한 300불, 그러니까 한 30만원 전후로 해요. 근데 중고도 가격이 조지아나 사우스 캐롤라이나에서는 한 60불에서 80불 정도 샀는데, 여기 올라오니까 뭐 대부분 100불 이하는 없더라고요. 그래도 아쉬우면 사야 되는데 제가 기다리다가 어제 너무 상태가 깨끗한 40불짜리 tote가 나와가지고 그거 지금 사러 가거든요.
저는 이제 그걸 가지고 밭에 영양제 줄 때 필요하고, 또 여기 오니까 좀 춥기도 하고, 그렇게 뭐 한국으로 따지면 춥지도 않아요. 워낙 제가 더운 조지아에 살아가지고 춥게 느껴지는데, 사실 오늘 눈이 온다고 예보되어 있습니다. 근데 눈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런 상태고, 그걸 가지고 이제 바깥에서 야외에서 불을 때 가지고 따끈하게 몸을 좀 이게 지지는, 한국식으로 때도 좀 벗기고 그럴 요량으로 지금 삽니다. 또 부모님도 필요할 것 같고, 또 나중에 저희 집 사람이 왔을 때도 한번 몸을 지지고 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걸 구입하려고 하고, 또 한 가지는 그 근처에 또 보리집을 팔아요. 보리집 파는 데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 가격이 만만찮아요. 근데 지금 가는 근처에 마침 멀긴 한데 그 근처에 같이 있어 가지고 사러 가거든요. 미국의 시골에 살 때 보리집이 왜 꼭 필요하냐면은 새로운 그 잔디밭을 조성하거나 내지는 뭐 이게 보온용이나 이럴 때 보리집이 참 유용하게 씁니다. 그리고 제 같은 경우에는 보리집이 또 한 가지 필요한 거는 버섯 재배할 때 꼭 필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남쪽에 살다 올라오면서 버섯 종류를 가져왔는데 그 종균을 그 배지에 접종하기도 전에 벌써 배지 안에서 버섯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빨리 요거를 그 배지에다가 접종해 가지고, 그 배지, 여기는 substrate라고 하거든요. 그 배지에 접종해 가지고 이 한겨울이지만은 제가 느타리 버섯을 수확할 수 있을지 없을지 실험 영상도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목적이 있어서 이제 그걸 사가지고 조만간에 빨리 버섯을 한번 키우는 영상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주로 또 여러분들이 버섯 키우는 영상 올려달라는데 바빠가지고 못 올렸거든요. 또 시설이 지금 그렇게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사 온 지 지금 3개월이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아직도 창고를 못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지금 그 그 보리집은 집 주위에 쌓아놓고 보온용으로 이렇게 하기도 하고, 저는 지금 이제 밭에도 넣을 거지만은 지금 조그맣게 하우스를 만들어 놨는데 하우스 안에 재어 놓을 거예요. 그렇게 해놓으면은 낮에 이제 햇빛을 먹었고 그 보리집이 열을 가지고 있다가 밤 되면은 열을 좀 방출하겠죠. 그러면은 정말 영하로 떨어질 때도 조금 도움이 됩니다. 또 비에 젖는 것도 방지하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목적이 있어 가니까 오고 가는 영상 한번 보시고요. 또 눈이 오면은 눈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첫눈이니까요.
자, 이곳은 캠브리지. 제가 몇 번 왔던 곳이죠. 이 다리는 하여튼 여기에서 제가 그 아버님하고 낚시 몇 번 하는데 그렇게 제대로 잡지 못했어요. 나중에 보니까 미끼에 문제가 있고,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주로 많이 하는 게 조기 낚시입니다. 다음에 한번 제대로 된 미끼 가지고 여기서 낚시를 해봐야 될 텐데요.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오늘 눈이 올 것 같아 가지고 좀 그래서 그렇지. 자, 저기서 이제 좌회전하면은 워싱턴 DC로 가게 되죠. 아직 한 번도 가보지 않았지만은 이제 다음 trip에 제가 꼭 갈 겁니다. 영원히 끝이 없는 그곳에서 영원히 그곳에서 살리라. 끝이 없는 영원히 그곳에서 살리라. 살리라. 그곳에서 끝이 없는 영원한 삶을. 자, 방금 tote 픽업했고요. 보이시죠, 뒤에? 방금 그 tote 파시는 분이 여기에 Church Hill 뭐 카운티인가 하여튼 city인 같은데 그 inspector래요. 그래서 제가 또 inspector란 말에 또 조금 기급을 하고, 하여튼 뭐 저도 building permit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자기도 빌딩 inspector지만은 자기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대요. 일단은 너무 진행 과정이 느리고 받는 것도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도 지금 그 테네시에서 살다가 40년 전에 여기로 왔대요. 여기가 좋아가지고. 근데 제가 하여튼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building permit이라든지 이런 게 까다롭다 보니까 여기 있는 집들이 조지아처럼 안 예쁘고 전부 다 좀 뭐랄까 좀 못난 거예요, 집들이. 왜냐면 보니까 좀 쉽게 허가가 나고 쉽게 좀 집을 짓고 그래야 되는데 허가 나기도 힘들고 조건이 너무 까다롭고 또 그 과정을 다 한다 하더라도 나중에는 그 집 빌딩 짓기 전에 벌써 under cost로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힘든가 봐요. 자, 이제 또 다른 곳을 가고 있습니다. 보리집 픽업하기 위해서요. 참 아름다운 도시네요.
Chester River. 아, Chester River. 여기는 제가 사는 곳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떨어진 곳이죠. 거의 발티모어, 여기서 발티모어 가려면 한 30분만 가면 되거든요. 발티모어까지. 꼭 뭐랄까, 느낌이, 영국, 저희가 지나온 캠브리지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와, 여기는 완전히 분위기가 또 다르네요. 마치 영국에 와 있는 그런 느낌. 여기가 뭐 대학교 같은데, 학생들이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보니까 와싱턴 칼리지? 일단 분위기가 마치 뭐 영국 분위기인 것 같아요. 집들이나 건물들이. 지금 그 tote를 픽업하고 그 보리집 파는 데로 가고 있는데 조금만 운전했는데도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네요. 또 여기가 저는 발티모어 쪽인데 그거보다 위도상으로 더 올라갔네요. 필라델피아 쪽이거든요. 여기가 좀 약간 언덕이 있고 조지아처럼 약간 언덕이 있고 그렇네. 뭐 목장하기에는 좋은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진짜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벌판. 아, 좋습니다. 영화에서 나올 뻔한 전봇대들. 저 멀리 보이는 옛날 그 축사 시설과 함께 그 곡물 넣어놓는 그런 시설들까지. 근데 저는 이런 언덕도 좋아하지만은 이제는 이제 이런 싫어요. 그냥 저는 평지가 좋아요. 평지에 사질토 땅. 나머지 retirement plan은 거기서 한번 보내볼까 합니다. 아, 소들이 있고, 그리고 저게 다 여기 보면 유기물을 봄에 농사 짓기 위해서 이렇게 거름을 쌓아놨습니다. 저것도 마음대로 쌓아놓으면은 여기는 저렇게 쌓아놓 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있는 쪽에는 저렇게 쌓아놓는, 그러니까 거름을 쌓아놓는 것도 허가를 받아야 된다더라고요. 그냥 하면 안 되고. 그런 거 보면 참 까다롭긴 한데. 그리고 여기 보세요. 기러기들 엄청 많죠.
쟤네들 이제 가을에 옥수수 재배하고 나면은 제가 보기에 그 기계로 다 이게 콩이나 옥수수를 이제 수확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뭐 떨어지는 게 거의 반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 떨어진 거기서 다시
In a quarter mile, turn left onto Kennedy Evil Road.
떨어진 곳에 그곳에서 다시 싹이 나고 또 새들이 와서 여기서 겨울을 보내면서 떨어진 그것을 먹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야, 교회가 아주 오래된 멋있네요. 아, 이제 다 왔습니다.
In 1,000 feet, you will arrive at your destination.
야, 여기 땅이 뭐 한 몇천 에이커 되는 것 같아요. 양쪽으로 여기서 다 뭐랄까, 지금 제가 보리집 사러 가니까 밀을 심어 가지고 다 이제 수확하고 팔고 이제 그런 농장인 것 같은데, 야, 거의 사람 키 높이입니다. 제 평생에 이렇게 큰 트랙터 처음 봤어요. 자, 이제 다 싣고 이제 출발합니다. 아, 여기는 뭐 농장이 엄청 큰데 겨울에는 또 여기를 사냥을 할 수 있는 사냥터로 했네요. 그래서 보니까 사람들이 많고 아주 유용하게 쓰시는 것 같아요. 좋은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